상이 어디가 핀노?
어?
상, 상.
몇 시야?
니 왜 그러노?
음, 어.
자, 다음 종목 뭡니까? 다음 종목.
로, 롤이죠, 롤.
다음 종목은 롤입니다. 롤. 이영호 대 정윤종이고요. 미드는 백크 대
양념이야.
여명, 양여명, 양여명입니다.
딱 맞아.
요렇게 하도록. 어 미드가 살짝 좀 빡세다는데?
아, 자, 아,
가지고 되는 사람은 많이
아,
열받네. 와, 어떡하냐?
구했어.
자, 내가 바로 넣어줘.
또 근데 제가 정글 윤종이보다 조금 잘할걸요 그래도.
와, 나 내가 지금 이런 그거라고?
근데
아, 그러니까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아 둘이가.
아니 그 정도 아니야. 둘 다 그마야. 제 백크도 오백팔십 점.
저 사실 윤 딱 맞.
야, 다쿠라는데 무조건?
어, 형 바꿔야겠는데?
미드로 바꿀까?
우리 시청자분들 정확하긴 해.
그러면은 미드를 미드를 바꾸면 되나요, 여러분들?
여명이를 우리 팀으로 하자.
미드를?
음.
화 안, 안 나냐고요?
마인드죠?
어.
화 너무 나는데.
우리 개포동 멤버가 세 명이 되기 때문에
좀 세팅 잠깐 시간 좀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잠시만요, 여러분들.
말, 말로 안 합니다. 플레이로 합니다.
무조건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 백화 어서 오고.
어.
아, 반갑습니다.
안녕.
예.
반갑습니다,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아니, 백크님.
예.
아니, 여명이한테 좀 안 된다는 소리가 많은데 이거 맞나요?
아, 나 지금 너무 열받아요. 지금 게임을 지금 너무 열받습니다, 진짜로. 지금 제 감정을.
아, 진짜로요? 아, 봐봐.
아.
이긴단 마인드잖아, 백크님.
그래, 다 이긴단 마인드네.
아, 나, 나, 내가 백화한테 물어봤었어.
영호님.
네?
에이.
챔피언 정글 주로 뭐뭐 하세요?
어, 여기 있다.
네, 아무무 헤카림 많이 해요.
백크씨!
예.
그 여명이한테 안 된다는 소리 많거든요. 오늘 보여주셔야 됩니다.
아, 오늘 야, 저 말, 말로 안 하게 플레이를 보여줄게요, 진짜로. 기말 안 합니다, 그냥.
아, 예.
아무무 헤카림 릴리아 많이 해요.
어, 들어와 있는.
그부도 하고 다 합니다. 근데 탱탱한 거는 아, 아 세주아니도 한다.
좋은데요?
세주아니.
야.
백크씨!
예.
여론 자체가 여명씨한테 안 된다는 소리 많거든요.
예.
지금 보여주셔야 됩니다.
<laughs>
계속, 아, 근데 그걸로 계속 언급하세요. 기분 나쁘게. 그만하세요. 예, 예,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근데 진짜 보여주셔야 됩니다, 백크님.
예.
네.
아, 잘 들려.
백크씨!
예.
들리죠?
아, 예, 잘 들립니다.
쓸 수 있는데. 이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맛있다. 파이팅!
이게 탑 하나 때문에 이 게임이 이렇게 아니, 씨발, 진짜 진짜.
아,
아니, 적당히 해야지.
야, 마음 따로 야?
아니, 무슨 탑이 무슨 괴물이 돼가지고, 아니, 이거 안 때려도, 네 명 때려도 안 죽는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역전 가능해, 진짜로.
나는 이긴단 마인드야. 아, 잘해볼게, 잘해볼게.
다음 두 판 이기자. 다음 두 판 다 이기면 되지.
파이팅!
화이팅!
잘해볼게.
화이팅, 화이팅.
미안해, 얘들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영훈이
나, 나 탈진 점화 들게.
옛날에 팬, 팬이었습니다, 팬.
어. <laughs> 자, 아니, 내 인사한 적 있어.
<laughs> 예.
언제?
저요?
너네 집에 있다가 길 물어봤어, 옛날에.
아, 맞네.
백크가.
그때 만났네.
근데 난지 못 알아봤어. 마스크 쓰고 있었어.
백크 우리 집에서 하루 자고 갔을 때.
어, 마스크 쓰고, 있, 쓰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나가서 길을 물어봤는데 그게 영호 형이었대.
음.
아우.
근데 백크 영호 형이 몰랐대.
어, 여기다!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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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위쪽, 그거 위쪽.
그거, 여기다!
먹었어? Nice, nice, nice.
여기다, 여기다.
나왔어, 나왔어!
Nice!
나이스!
아!
나 이거 가능해, 아랫빨개?
살짝 볼만해, 볼만해. 어, 해봐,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부 간다, 그부.
어, 봐봐, 해봐, 해봐, 해봐.
에이!
그부, 그부.
나 살긴 해, 살긴 해. 빼봐.
전멸로.
어, 잡을만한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땠어, 센스?
이야, 역시 간영호 테란은 신! 너무 좋았어. 이거, 이거 앞에서 지금, 이거 봐, 이거 봐줘, 봐줘, 봐줘.
나 아랫박이 할게.
앞에서 봐줘, 앞에서 봐줘. 어.
이거 미드 한번 가주자 우리가.
미드 올만해, 올만해.
갈게 라인 좋아서.
야, 아, 풀 아마 돌았을 거야, 근데.
근데 나는 그거 없다, 공.
오케이. 살짝, 살짝 봐봐.
오케이, 거기 골렘 이거 하나. 오케이, 골렘 먹으러 갈게. 간다 이거 갈게.
어, 어. 아, 안 될 듯, 이런. 그냥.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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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김성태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그럼 여기.
<laughs>
어, 조금 빡센데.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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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미드 레오나.
오, 잘했.
까비, 아, 레오나 노플.
아.
레오나
풀, 그분 노플, 레오나 노플. 아, 레오나, 어, 레오나 노플. 그분 레오나 노플.
어디 미드 먹고 top으로 갈래?
이거 아무 바로 붙어볼래? 아무부터 와봐. 아무부터 와봐. 아무부터 와봐.
음, 갈게.
아무, 나 테리, 테리거든?
아, 나?
붙어 와봐.
우리 나도 가.
이쪽으로 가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사 초, 삼 초.
나 그냥 혼자야.
형, 아, 가, 간다, 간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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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닦아, 닦아. 나이스.
안 들고 있어.
공, 나이스, 나이스.
콜 안
자, 공 빨리 썼어,
어, 바로
들고 있어.
일단은.
가, 바로 가. 이거,
콜 안,
일단 빨리 썼다.
어, 어, 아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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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쳐.
천천히.
쳤어, 갈게.
어, 어.
콜 안 들고 있어. 콜 안 들고 있어. 콜 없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불러줄게.
내가 bottom 가볼게.
어, 어.
바텀.
아, 바, top 줘도 될 듯? top, 여차하면 줘도 돼. 여차하면 줘도 돼. 그냥 주자. 만 없다. 나이스, 팔 너무 좋은데? Nice, nice.
Nice!
파이팅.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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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nice. 뭐래? 좋아, 좋아, 좋아.
시야 뚫을게.
이거 케넨 봐, 케넨. 케넨 위치 안 보이면 조심해야 돼. 케넨 많이 봐줘.
안 보여.
케넨 그러니까 위치 찾아야 돼. 케넨 위치 찾아. 여기 와드, 나이스. 이런 거 봐도 돼, 형.
여기 있다.
살짝 봐도 돼. 각 나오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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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 같이 할게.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빨리, 빨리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저거 못 잡아?
아우.
음, 나이스. 빼면서, 빼면서, 한테 빼, 한테 빼.
아, 성성 녹았네.
어, 이리 와봐. 나이스.
오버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다.
야, 봐봐, 봐봐, 봐봐. 할만해, 할만해. 봐줘. 사미라 봐줘, 사미라.
할게, 할게, 할게. 가는 중.
와봐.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그거 물었다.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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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큐.
나이스!
나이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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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가, 용가, 용가.
아.
어, 하게.
이래야 되거든?
어.
캐네 올라가서 미드 좀
에, 숨어있다, 숨어있다. 빼야돼, 빼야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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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있다. 이거 약간, 약간 봐봐, 약간 봐봐.
야, 간다.
약간, 약간 천천히. 빼면서 해봐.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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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천천히 해봐, 천천히.
어.
공각 나오면서.
봐.
하는 하는 중.
봐봐.
공공공공공.
포인트 됐다.
나이스. 해봐, 해봐, 해봐. 좋아. 각 너무 좋아. 각 너무 좋아. 각 너무, 너무 좋아. 빼면서, 빼면서 간다, 간다.
돌려, 돌려.
와봐, 와봐, 와봐. 너, 너. 잡아, 잡아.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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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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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이 한 번 더, 이 한 번 더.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내, 야, 이거 케넨, 케넨 봐야 돼, 케넨. 이거 이제 시야 먹으면서 뚫어야 돼. 와봐. 그거 여기 보이거든? 다 와봐. 붙어와봐. 시야 먹어야 돼.
중.
그냥 무조건 할게요, 탈 때는. 여기, 여기. 물까?
야, 뚫으면, 야, 해봐, 해봐, 해봐. 좋아. 좋아. 공,
캐넨 뒤에 있어. 캐넨 조심, 캐넨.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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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캐리 봐 캐리 봐 캐리 봐 캐리 봐 캐리. 나이스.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하는 중.
형 빼면서. 나이스. 좋아. 강 너무 좋아. 구공구.
공은 없어. 공은 아직 없어.
아 빼면서 해봐. 어 할만해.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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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땡겼어. 땡겼어.
아, 나이스! 와, 미쳤다!
Nice nice. Mid 밀어 mid 밀어 mid 밀어. Bottom 있게.
사실 캐넨한테 걸었나? 도영아.
어 잘 걸었어 잘 걸었어 잘 걸었어. 어,
아, 씨발 잘한다. 니. 어.
오빠가 제일 못한다, 여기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어, 근데 캐넨 땡겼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캐넨 여기로 왔대. 나 좀 봐줘.
어 이거 약간 봐줘. 이제 루시안 와 루시안 와.
내가 본다. 나 그거 본다.
약간 기다려봐 기다려봐. 루시안 기다려 루시안 기다려. 이제 살짝 봐야 돼 살짝 봐야 돼. 캐넨 여기 캐넨 여기야 캐넨 여기야 캐넨 여기야.
공했어. 공했어. 공 갈겼어.
나이스.
나이스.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공했어.
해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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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위쪽 봐 위쪽 봐 위쪽 봐 위쪽 쭉가 쭉가 쭉가.
나 갈려볼게. 양념해 볼게.
어 나이스.
나이스.
쪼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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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봐봐 쪼여봐봐. 다 있다. 쪼여봐봐 쪼여봐봐 쪼여봐봐. 쭉 가봐.
너 또 있는데?
유인 한테 와봐. 유인 heal heal. 잡았어 잡았어.
나 욕 먹을게.
어 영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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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초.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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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
나 혼자 욕 먹을게, 그러면.
안돼, 안돼, 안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레드 먹어.
여기.
루시안 레드 먹어. 레, 레드 먹어 루시안.
어, 어.
아 그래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그러니까 내가 아예 밑에 위쪽으로 해, 위쪽으로 해.
렌즈 있어? 내 여기 핑하거든.
렌즈, 어, 있어.
약간 살짝 와봐 살짝 와봐 살짝 와봐. 우리 팀 다 와봐 우리 팀 다 와봐 우리 팀 다 와봐 우리 팀 다 와봐.
다 보래, 다 보래.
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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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
나이스!
나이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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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나이스!
No!
나이스!
한 판 더 이기자 한 판 더 이기자. 빼면서 나 간다 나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좋아 강 너무 좋아 강 너무 좋아. 나이스. 잡고 나이스. 여기까지.
나이스!
풀 여부는 몰라 풀 여부는 몰라. 나이스 노플.
나이스!
빠르게 먹어 빠르게 먹어 빠르게 먹어 빠르게 먹어 빠르게 먹어.
아, 나이스 먹을게.
빼야돼 빼야돼. 나이스.
좋았어.
럼블 여기.
나이스!
나이스!
형 럼블 가거든 생각하면서 해. 형 핑 일단 체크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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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스 노플이야. 한번 붙어볼게. 형 저형 쳐봐 저형 쳐봐. 나 탁 가고 저형 쳐봐.
나 집 갔다 전령 쪽 갈게.
어 좋아 좋아.
bottom 나 혼자 가도 돼.
얘 궁 있어? 궁, 궁 여부 알아?
나 없을 거야. 사이버 볼래?
해볼래? 형 궁 근데 없, 없으면 야, 잡게 잡게. Nice nice.
나이스! 럼블, 럼블, 럼블!
어 럼블 봐야 돼. 노플이야. 어 해봐 해봐 천천히 해봐.
하나 있어.
나도 갈게.
야, 궁 궁 궁 궁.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안 간다.
응. 잡을 수 있나, 럼블까지?
어 잡았어 잡았어.
나 붙여놓긴 했는데, 나이스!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끝난 거 아니야, 진정해.
어, 어, 오케이, 진영이.
어, 끝나고 말해, 끝나고 말해, 끝나고 말해. 이거 미드 뺄 생각으로 해보자.
아니
다음 웨이브 때. 럼블 궁 없거든? 싸움 열어도 돼. 이거 깨고 싸움 열 생각하자. 럼블 궁 없어.
오케이, 나 붙을게.
성태형 피 관리 해봐. 이번에 이거 깨면서 싸움 볼 거야.
어, 럼블 궁 없거든.
깨면서 이번 라인에 깨면서
무조건 이겨, 이거. 한타. 헷, 헷갈려. 내 따라와봐, 내 따라와봐.
어, 나 볼게.
이쪽에서, 어, 어, 여기 그냥 데이터, 데이터. 와드 없어, 시야 없어, 얘네. 렌즈 들어있거든.
성태형은 미드, 성태형은 미드 푸시.
아, 미드 그냥 미드 밀어. 피업하면서 미드 밀어. 이거 럼블 궁 없으니까 무조건 싸운다, 그냥.
명상이니 수련이니 이젠 질색이야.
어, 내가 나도 미는 거 도와줄게.
어, 야, 밀고, 오른궁 이니시 잘 봐.
라인 밀으면서. 타워부터 때려 성태형은. 타워부터.
간다, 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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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리마, 헷갈리마.
자, 어,
어, 궁 써, 오른궁
타워 때려,
가는 중, 돌아.
쓸만해, 쓸만해, 쓸만해.
타워 때려, 타워 때려, 타워 때려.
나이스, 나이스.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아,
난 언제나 사라지게 만들지.
Airborne, airborne, airborne. 내가 타워 맞고 있어, 내가 타워 맞고 있어.
한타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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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 빼, 한타 빼, 한타 빼, 한타 빼.
어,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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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앞에 앞에 뺐어.
빼면서.
아, 이게
어, 이거 좀.
아.
바로 치려나? 빼, 빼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타워 맞고 있는데 이렇게 누가 죽었냐?
천천히 해봐. 자르반 없어서 바로 안 칠 듯?
나 집사님.
어.
그냥 뺄걸.
아니야, 이거 할
그러니까 자르반 잡고 약간 뺐어야 될 것 같긴 해. 근데 바, 바, 루시안 바로 달려. 이거 막을만해. 텔 있어가지고.
어, 간다.
자르반 없거든? 바로 와, 바로 와. 충분히 막을만해.
얘 느려. 나서
어, 많이 늘려, 많이 늘려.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만
천천히 해, 이거. 안 막,
어, 이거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지키고
안 막는다 생각으로 해.
텔, 텔 있으니까 텔 여기다 쓸만해.
어.
어, 많이 늘려. 살짝 한번 깨지니까. 어.
와드 있나, 백크?
와, 아, 여기다 써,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봐봐, 한번 백크야.
어, 괜찮아.
아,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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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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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다려.
어, 아니, 아니.
나 기다리라고, 백크야.
나가는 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막 너무 좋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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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나이스.
나이스. 될 것 같은데, 뭔가? 어, 먹긴 먹었어, 상대. 먹긴 먹었는데.
야, 피.
아, 그냥
빨리
따라가.
그건 잘.
해치우자.
여기, 여기도 있어, 여기도 위에.
와, 데미지 뭐냐?
어, 백크 왜 죽었어?
아니, 이거, 이거 원쿨 할 줄 몰랐다. 럼블 top, 럼블 top. 이 싸움 걸래, 살짝? 럼블 top인데.
다 먹겠다. 용만 봐.
싸움 살짝 걸래, 이거?
아, 여기.
나, 봐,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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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나이스.
야! 앞에.
아!
야, 하지마. 야, 빨리 들어가지 마, 빨리 들어가지 마. 이거 용 보자, 용.
바로 용까지 가도 돼.
사십 초. 어.
바로 용까지 가도 돼.
바론, 이거 델라나 럼블 궁도 있는데?
어떻게? 바로 용으로 가자.
약간 위험하긴 해. 오른 궁도 없고.
누가 그러면? 나서 텔 있으니까 용으로 가자.
어, 그냥 텔도 있으니까 그냥 용 시야 먹고 용 치자. 아니, 여기 한 번 더 숨어있던 거야. 얘네 우리 바론 가는 줄 알았는데. 시야 일단 먹어봐. 어.
난 제약 같은
먹고 빼는 척하고 여기 한번 더 보자. 어차피
나 이거 바론 가는 척 해볼게, 살짝. 바론 가는 척 해볼게. 바론 가는 척 해볼게. 바론 가는 척 해볼게. 살짝 봐봐. 잘만 봐, 잘만 봐, 잘만 봐, 잘만 봐. 까비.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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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이스!
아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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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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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 바론 다 하자. 용, 용 바론 다, 용 바론 다.
시스템 몰라.
나 지금 내 위치 모르거든, 얘네. 이거 그냥 싸, 바론 쳐봐. 바론 치고 싸움 열자, 그냥. 오는 공으로. 내가 진 잡아줄게. 나 초시계 두 개거든? 약간 칠 생각해봐, 바론. 그냥 연기, 연기야. 너무 피 빠지면 안 돼, 치면서.
쳐봐. 네 명이 쳐봐.
지금 나 잡아줄게. 내 위치 몰라, 얘네. 내 위치 몰라.
치는 거 아니다. 싸움 볼 수 있어. 얘네 나올 거야.
이거, 시야, 이거 사 번 있어, 사 번?
나 없어.
그냥 싸움 할래?
이거 얘네, 야, 기다려봐. 지금 살짝 봐, 살짝 봐.
좀 위험하지 않아?
지금 싸움 걸어야 될 듯? 걸자, 걸자, 걸자.
어, 어, 공격 뿌렸어, 럼블. 나이스! 갑니다.
닌 노플.
나 안 죽어, 안 죽어.
나도 쳐봐, 나도 쳐봐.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어, 잡아, 여기까지 잡아, 여기까지 잡아. 나 믿음 있게 끝낼 생각해, 끝낼 생각해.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볼래, 볼래, 와봐.
최대한 빠르게 가보네.
나이스.
나이스!
진 본다.
어, 걸자, 걸자. 나, 어, 걸어, 걸어. 너무 좋아. 나이스.
간다, 나도 그러면.
박아, 박아. 뭐야, 어디 갔나?
와!
끝내, 끝내자, 끝내자.
존나 못하길래 죽여버렸어. 아, 죽어.
야야!
나이스! 너무 좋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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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어,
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어,
어, 막걸리 산상이다.
다 잘했다 진짜. 야, 교영아, 백크야,
어.
예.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아,
아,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했어, 진짜.
좋았어. 너무 잘했어. 너무 고맙다, 백크야.
너무 잘했어.
아, 제발 그 백크하고 저 꿀탱탱 팀 제발 멸망전 투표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멸망 투표.
일단 이따가 이천 개씩 바로 입금해줄게.
예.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수고했어.
Yeah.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